자, 질문이 상대 참조와 절대 참조의 차이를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우리가 참조 모양 바꿀 때 F4번 키를 사용을 하죠. 그 키를 사용을 하면 달러 표시가 행과 열을 다 묶어서 꼼짝도 못하게 만드는 걸 절대 참조라고 해요. 참조는 쳐다보는 거예요. 참고하는 거예요. 내가 이 자리를 쳐다보는데 움직여도 괜찮은 자리야. 혹은 꼼짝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이걸 이제 결정하는 작업이 이제 F4번을 눌러서 여러 번 눌러서 원하는 모양을 찾아내는 거예요. 상대 참조, 혼합 참조, 절대 참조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구분하는 방법은 실수를 몇 번 하면서 이제 익히는 건데, 자, 보세요. 내가 합을 구하고 싶어요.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의 합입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개의 합을 잘 구해서 채우기 핸들을 쓰겠죠? 왜? 아래 데이터도 동일한 방법을 쓰니까 역시나 두 개의 합, 두 개의 합, 두 개의 합 아래쪽 방향으로, 그게 꼭 아래쪽일 필요는 없지만 아래쪽 방향으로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계속해서 쳐다봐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거 쳐다봐야죠. 그 다음 거 쳐다봐야죠. 그 다음 거 쳐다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 자, 계산합니다. sum, 합은 sum이니까. sum은 숫자들이 필요하죠. 괄호 닫고 엔터. 이러고 채우기 핸들 잡으러 간다고 보이지도 않는 점을 막 애써서 잡으려고 하지 말고 보이지도 않는 걸 못 잡아요. 셀을 잡아요. 그래야 면, 선, 데이터, 점 다 보이니까. 채우기 핸들에 검은 십자가로 쭉 당겨놓고 손을 탁 놓으면 뭐 물론 안 틀렸겠지만 말이에요. 잡아놓고 F2번 누르면 색깔이 보이죠? 아래쪽으로 상대적으로 내가 당긴 거리만큼 같이 오는 거예요. ESC. 또 하나 잡아서 F2번. 잘 따라 내려왔죠? 내가 밑으로 당겼는데 달러 표시가 없다는 얘기는 그냥 같이 따라오라는 얘기예요. 딸려 내려오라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나는 이 점수에다가 다 10점씩 키워주고 싶어요. 자, 어딘가에다 10점을 하나 준비해놓고 학생들한테 10점씩 보너스로 다 주려고 합니다. 그럼 이거 계산 어떻게 할 거예요? 121도 10 참고해야죠. 118도 10 참고해야죠. 118도 10을 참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뭐 더하기니 해주지 뭐. 자, 계산합니다. 요 점수하고 더하기 이거 하고 해라. 그럼요. 잘 보이죠? 이러고 엔터를 치면 뭐 현재는 맞아요. 한 개 보고 좋아하면 안 되니까. 선택, 채우기인데 쭉 밀면 자, 어때요? 10점씩 더하기가 안 됐죠? 왜? 아무나 잡아볼까요? 의심이 들면 색깔부터 먼저 봐야죠. F2번.
이 이상한 데 쳐다보잖아요. 잡아 당기다 보니까 같이 딸려 내려갔는데 이게 마음에 들면 안 되는 거죠. 저건 안 될 일인 거예요. 아차, 이 빨간색 영역은 따라오면 안 되는데 싶은 거예요. 그럼 ESC로 빠져나와서 첫 집에 F2번 수정, 이 빨간 자리 쿵 찍어놓고 관심 있으니까 쿵 찔러놔야죠. F4번으로 바싹 묶어놓으라는 얘기예요. 나는 이 자리가 꼼짝없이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어. 왜? 121도 10 쳐다봐야죠. 185도 10 쳐다봐야죠. 118도 10을 쳐다봐야 되는 거예요. 다 똑같은 거 쳐다보려면 꼼짝 안 하고 그 자리 가만히 있어라 라고 해서 F4번을 바싹 묶어버리는 거예요. 엔터. 그러고 한 개 뜯어 고쳤으니까 그거 그대로 덮어 쓰는 거예요. 혹시나 싶어요? 잡아놓고 F2번 색깔로 보는 거예요. 내가 채우기 핸들을 쓰잖아요. 상, 하, 좌우로 채우기 핸들을 썼을 때 그 영역값이 움직여도 되는지 안 되는지, 즉 딸려와도 괜찮은지를 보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실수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아차 싶은 그런 횟수들이 증가를 하면 나중에는 알아서 손이 묶어놓고 있을 거예요. 연습을 하다가 그게 맞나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든 검사를 해서 아, 틀렸네. 아, 맞네. 그거 이제 여러 번 느껴야 되는 거예요. 이걸 외우려고 하지 말고 저거 땡길 건데 내가 채우기인데 쓸 건데 상하 좌우로 밀 때 같이 밀려도 돼? 그럼 풀어놓으면 돼요. 달러 표시 안 쓰면 되는 거예요. 풀어놨더니 밀릴 안 되겠는데? 라는 판단을 내가 했네. 그러면 꽉 묶어봐요. 되는지 안 되는지. 참조 모양은 채우기 핸들 때문에 발생되는 거예요. 특정한 함수에 특정한 인수는 맨날 묶더라. 그렇게 생각하면 절대로 안 돼요. 채우기 핸들에 같이 딸려와도 괜찮은지를 판단을 하는 거예요. 이래도 이해가 잘 안 되시면 다시 한번 더 질문하세요.